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경제가 들어옵니까? 이게 아니고 미래를 좀 준비하고 있는 중이죠. 미래를 준비하고 있으면 내가 지금은 여기 밑에 있지만은 내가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 왜? 우리는 사주라는 걸 받아오잖아요. 삼 차원에 살기 때문에 전부 다 세 번의 기회가 오고 세 번의 위기가 오게끔 돼 있거든. 그러면 내가 세 번의 기회에서 내가 한 번에 내가 기회를 쓴다는 것은 뭐냐면 나한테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는 것은 나한테 인연도 많이 하고 그만한 경제도 나한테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옛날에 경제를 다 성장시킨 사람들은 기회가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한 번의 기회를 받은 거죠. 내가 샌드위치를 팔아가지고 내가 이만한 몇 개, 백 개의 지금 프랜차이즈를 내가 운영할 정도로 내가 기업인으로 성장했어요. 그럼 엄청난 성장을 이룬 거거든. 그럼 자연이 내한테 네 사주에 맞게 한 번의 기회를 좀 준 거예요. 한 번의 기회를 줬을 때 내가 쫙 올라갔어야 되는데 중간에 딱 멈출 때가 있거든요. 멈출 때 어떨 때냐면 니한테 사람을 딱 보내보죠. 면접을 딱 보는 거예요. 네가 샌드위치 팔아가 이만한 기업의 회장으로 만들 수는 있는데 네 사주에 있으니까 그만큼 성장을 했으면 나중에 딱 자연이 정확하게 면접 볼 때가 있어요. 그 면접 보고 더 기회를 한번 더 주는 거라. 그럼 완전히 뭐 팽창을 하게 되겠죠. 근데 이때 딱 정지될 때 그때 뭔가가 어, 옛날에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고 프랜차이즈도 수가 많이 늘어났는데 갑자기 딱 정지될 때가 있거든. 정지될 때 왜 정지를 시켜놨느냐? 니한테 이제 시험을 한번 쳐봐야 되니까. 네가 갖춘 이 힘을 가지고 네가 어떻게 네가 펼쳐나갈 것인지 자연이 물어볼 때가 있어. 이때 정확하게 어떻게 면접 들어올 때라. 그럼 면접 들어왔는데 누구를 보냈냐면 정확하게 사기꾼을 보내요. 내가 아까 뭐랬냐면 나는 뭔지를 몰라요. 그냥 내 샌드위치 하나 그냥 막 만나게 만들고 애들 먹는 거 보고 아침에 직장인들 아침에 막 그 추운데 겨울에 그 내 샌드위치 하나 먹으려고 줄 서 있는 모습이 너무 이뻐가지고 나는 그게 좋아서 한 거라. 옛날 국수집 할머니 다 그러지 않던가요? 그죠? 나는 국수를 말아서 팔았는데 나는 돈은 모르겠고 돈은 옆에서 관리했고 난 돈은 몰라. 근데 저 젊은 사람들이 아침에 출근하는데 저 따뜻한 국수 하나 말아 먹고 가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거든. 그럼 일이 너무 좋아서 돈을 버는 건 맞는데 돈을 벌면서 열심히 활동을 할 때 뭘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네 모자란 질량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몇 프로라도 삼십 퍼센트라도. 근데 착하게만 살았던 거라. 어떻게? 열심히 샌드위치 팔고 열심히 국수 말아가지고 열심히 수제비 만들어가지고 열심히 그냥 팔고 있었지. 그냥 보기는 좋았던 거죠. 근데 보기는 좋았는데 그 안에 네가 자연의 원리를 알아가지고 뭔가를 네 모자란 걸 좀 갖추고 있어야 되는 거죠. 왜? 자연이 정확하게 네가 어느 정점에 달했을 때 분명히 어떻게 시험지치러 올 거거든. 네한테 기회를 한번 더 줘가지고 승승장구하게 만들 것인지 아니면 시험 쳐가지고 다시 어떻게 내릴 것인지 이렇게 지금 준비를 시키는 단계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사주를 내가 매산자 하나를 정확히 받아왔다잖아. 올라갈 때가 있으면요, 분명히 머물 때가 꼭지점이 딱 왔어. 정점이 왔잖아요. 처음에 매산자는요 그렇게 높지 않아요. 요만큼 올라가야. 내려왔다가 두 번째 올라갈 때 이만큼 올라가. 세 번째 올라갈 때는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만큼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그 샌드위치 사장님이 두 번째 만약 기회가 왔다 그러면 기업의 회장 정도까지 될 정도 같으면 엄청난 기회를 지금 두 번째에서 탄 거거든. 그러면 엄청난 높이 올라가잖아요. 높이 최고로 올라갔다가 나중에 탁 스탑을 시켜버린다고. 스탑을 시켜버릴 때 자연히 이제 면접을 갖다 대는 거죠. 네가 이 돈을 바르게 쓸 수 있는지, 아니면 다 이제 팽창을 했는데 아직도 돈만 벌려고 욕심을 내는지, 백성의 피와 땀이 그게 돈인 줄 네가 알고 있느냐라고 정확히 물어봐요. 그러면 딱 멈췄을 때 그때 이제 사기꾼을 정확히 보내죠. 왜? 저 착한 마인드, 마인드를 알거든요. 그러면 당신이 이만한 경제를 이루었으니까 아, 저 사회복지 사업에도 좀 투자를 해야 되고, 그럼 많은 사람한테 존경도 받을 수 있는 일도 있고 막 그런 얘기를 막 해요. 그럼 이 사람이 어땠어요? 성장할 때 착한 마인드로서 그냥 사람들이 좋아서 그렇게 했잖아요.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사기꾼이 와서 그런 거 가지고 착한 마인드를 가지고 흔들어 버리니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돈을 갖다가 거기다 툭툭 맡겨버리죠. 맡겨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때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니는 이 경제를 갖다가 지킬 수 있는 힘이 없다 되는 거죠. 그럼 최고 정점을 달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밑으로 내리는 작업이 들어가는 거라. 이때 바로 뭐가 있냐면 석삼 삼재라잖아요. 삼재가 정확하게 오는 거거든. 삼재는 내리막길에서 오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삼재가 있고 두 번째 삼재가 있고 마지막 삼재가 있거든. 첫 번째 삼재가 뭐냐면 아주 풍덩 빠질 때 사기꾼이 와가지고 흔들어가지고 풍덩 빠졌어요. 처음부터 빠지냐? 처음에는 한 삼십 퍼센트 빠져요. 그나마 괜찮죠. 막 버틸만해. 나중에 되면요, 또 그 사기꾼이 더 크게 세게 흔들어가지고, 왜 내가 이미 투자한 게 있잖아. 그럼 본전 생각이 나기 때문에 정확하게 또 두 번째 투자를 하게끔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칠십 퍼센트를 잃어버린 거예요. 칠십 퍼센트를 잃고 나면 마지막 밑에 어떻게 돼요? 바닥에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바닥에 딱 떨어질 때 여기 바로 뭐냐면 삼재가 되는 거예요. 이 삼재 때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동안거 공부하는 때라. 사계를 정확히 해주는데 봄, 여름, 가을에 추수까지 다 했는데 네가 추수를 잘못했기 때문에 네가 다 걷어들였다. 이가 다 걷었으니까 겨울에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동안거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민족은 전부 다 겨울에 동안거 공부가 있어요. 왜? 삼재니까. 근데 공부를 열심히 평소에 했던 사람은 삼재가 있을까요? 삼재 없죠. 왜? 계속 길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 조금씩 한 단계씩 나아지고 있는 중이거든. 근데 네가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미끄러지가 풍덩 빠졌을 때 딱 바닥에 내려오면요, 이때 겨울에 공부할 때라. 이때 삼재라거든요. 그럼 이때 삼재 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때도 공부를 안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자리에서 절대 기회를 한번 얻을 수가 없는 거죠. 너한테 절대 기회는 안 오게끔 돼 있다. 그죠? 그러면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갖춘 거는 선천시대에 있었고, 내가 그만한 경제를 갖추고 지식을 갖추고 뭔가를 지금 갖췄다면요, 많이 갖춘 사람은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식을 마치 갖췄다, 지식이다. 그럼 지식이 없는 사람들 위해서 내 인생을 살아야 돼.
그럼 너는 존경받게 돼 있어요. 그럼 환경도 좋아져. 경제를 많이 가지고 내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저 돈을 없는 백성들을 위해서 나한테 희생해서 밀어줬으니까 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노력해서 살아야 돼. 그러면 좀 누가 지금 일을 해야 되냐면 중산층 지식인하고 저 상류층의 경제인들이 전부 다 융합해가지고 이 백성들을 위해서 노력해서 살아야 돼. 왜? 물은 위에서 밑으로 떨어진다 했잖아요. 그 위에 가진 사람이, 갖춘 사람들이 힘을 써가지고 밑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노력해서 살아야 되는 거거든. 근데 지금 그렇게 안 하는 거죠. 경제인들은 뭘 하고 있냐면 헤매고 있어요. 이 돈이 뭔지를 몰라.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돈을 많이 갖춘 거는 맞는데 어디에다 투자할지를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돈이 최고의 힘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지식인하고 지금 어떻게 융합해서 뭐 작품을 만들 생각이 없어. 그럼 지식인 또 뭐라냐면 내 똑똑하기 때문에 돈 많은 너것도 하나도 안 부럽다거든. 돈이 인생이 다냐? 응? 내처럼 지식을 가지고 똑똑한 사람이 돼야지 돈이 뭐 인생이 다냐고. 아이고 돈 가진 무식한 자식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그 지식인 중에서 이렇게 돼가지고 중산층 지식인들이 누굴 좀 만났어요? 사기꾼을 만나가지고 거의 다 지금 돈을 갖다 경제를 다 잃어버렸어요. 다 잃어버리니까 지금 바닥에 내려와가지고 왜 자기는 지금 면접 받잖아요. 나이별로 해가지고 면접 봐가지고 지금 바닥에 딱 내려오니까 누구를 지금 탓하고 있냐면 이 사회를 탓하고 원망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누구를 원망, 돈 많은 사람들. 내가 지금 지식인 있기 어려우니까 불평불만을 엄청나게 잘하거든요. 왜? 너희들이 그만한 경제를 가졌으면, 아니면 삼성, 현대, 엘지 대기업이 있으면, 아니면 뭐 중견기업이 있으면 너희들이 그만큼 갖췄다. 갖췄으니까 전부 다 백성들을 위해서 풀으라거든요. 돈 많은 또 부자가 있으면 그 사람들 미워해. 왜? 네가 나를 위해서 좀 안 풀고 좀 있는 중이거든. 그러니까는 이 사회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냐면 남 탓하고 불평불만한 사람이 꽉 찬 거예요. 왜? 지식인이 그만큼 많다. 이 대한민국에는 지식이 아닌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사십 퍼센트 있는 백성들도 지식인들이라. 원래는 노동자들이 아니에요. 노동자 역할을 내가 했었던 거지. 그럼 그 힘을 받아가지고 내 공부를 했으면 중산층 지식인들이 뭔가 또 지식을 또 갖추고 있잖아. 이 사람도 지식인이고, 경제인들은 어떻게 해요? 돈도 갖추고 있고 요즘 지식의 실력까지 다 갖추고 있어. 왜? 산전수전 다 겪었기 때문에 내가 노하우가 장난이 아니에요. 사회의 경험이 엄청나게 많아. 그러면은 옛날처럼 무식한 경제인이냐? 무식한 경제인이 아니에요. 경제도 가지고 있고 지식도 가지고 그만한 질량을 다 갖추고 있어. 그래서 경제인들이 봤을 때는요, 저 알량한 지식인들 보면요, 그냥 하-, 뭐 우습게 여기는 거라. 근데 지식인들은 뭐냐, 또 경제인들 보고 좀 뭐라고 있거든. 너가 경제를 지금 안 푼다고. 그럼 지식인들이 지금 뭘 하냐면, 네가 갖춘 지식이 진짜 지식이 맞고 실력이 있다 그러면 저 경제인들한테 어떻게 설계를 해줄 줄을 알아야 돼. 현대가 저렇게 머물고 있고 삼성이 저렇게 머물고 있고 엘지가 지금 굉장히 힘들어 있어요. 그러면 저 힘든 기업들을 갖다가 뭔가 저게 나한테 좀 투자할 수 있도록 내가 뭔가 설계를 만들어줘야 되거든. 그래서 멋진 기획을 짤 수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진짜 지식인이 맞는 거야. 근데 지식인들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위를 딱 쳐다보면서 불평불만하고 저 기업을 지금 탓만 하고 있으니까 저 사람들은 나한테 어떻게 지갑을 열어줄 생각이 없어. 너희들 지식인들한테는 내 한 푼도 내가 투자할 생각이 없어. 왜? 아무 설계를 지금 안 하고 있거든. 근데 똑똑한 척 하고 있는 중이라.
내가 진짜 지식을 갖춘 사람이 맞다 그러면 네 실력을 지금 내놔야 돼. 네 작품을 지금 내놓을 줄 알아야 돼. 그죠? 그럼 내가 내가 하는 일에서 내가 열심히 내가 공부를 하면서 내가 갖춘 지식이 있다 그러면 내 하루하루에 내 레포트와 논문을 써가면서 내 작품을 지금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작품을 만들어 설계가 딱 이루어졌을 때 돈이 있는 사람한테 내 이거 갖다가 투자하라고 내가 어떻게 설계를 내가 정확히 내밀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내 작품이거든. 근데 어떤 경제인이 니한테 와가지고 내 니한테 좀 투자하고 싶은데 니가 보면 좀 오행이 괜찮아? 좀 질량이 있는 것 같아. 내 니한테 좀 투자하고 싶은데 그럼 나한테 어느 하나 들어오죠. 내가 이만한 경제를 갖추고 있는데 어디 어디에 좀 투자하면 좀 돈이 되겠노라고 딱 물어봤는데 내가 이제 평소 실력이 있다라면 내 작품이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 작품을 갖다 딱 보여주면요. 그 경제인이 나한테 투자를 하게끔 돼 있죠. 근데 경제인이 지금 투자를 안 하는 게 아니라니까 돈은 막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지식인들 보니까 하는 거 보니까 꼬라지가 그런 거야. 왜? 불평불만만 열심히 하고 있거든.